자, 올 때마다 네, 언제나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있는 전기뱀장어의 무대. 우리 전기뱀장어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. 박수 보내주세요. 아유, 그대로 그대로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부바.
네, 콘서트 문화창고 전기뱀장어분들 나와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예진 씨가 바구니를 들고요. 그 바구니 안에 좀 더 많이 넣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을 하면 네네네.
인간성 문제.
<laughs> 진 사람이 이긴 사람 소원 들어주기 같은 거 좀 걸면 어떨까요?
좋아요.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
좋습니다.
아, 오, 예, 예. 자, 마지막. 예! 자, 원하는 게 있으면.
무대 입장할 때 예슬이가 저를 업고 입장하는.
아유, 그대로 그대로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수요일 밤 열한 시 사십 분 콘서트 문화창고에 밴드 전기뱀장어가 출연합니다.
많은 시청 부탁드려요.
드려요.